그 얼마 전에 그 후원아동 만나러 캄보디아 필드 트립 다녀오셨죠? 그 이야기 좀 해주시죠.
아, 예. 아, 필드 트립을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처음으로 캄보디아를 갔었고요. 이천십삼 년도에 케냐를 다녀왔고 또 올해 팔월 달에 캄보디아를 두 번을 방문했는데 저기 프놈펜에서 한 그 세 시간 정도 가면은 깜풍참이라는 시골 동네가 나와요. 예, 거기에서 어, 제가 후원하고 있는 홍리다라는 아이인데요. 지금 열네 살이고요. 아주 수줍음이 많은데 굉장히 아주 영리하고 착한 애예요. 또 얘로 인해 가지고 아, 요 광경은 아, 가정 방문을 했을 텐데요. 가서 보니까 아, 방에 빨리 급히 들어가 가지고 보여줄 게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몇 년 동안 보내줬던 그 사진하고 또 편지를 저렇게 갖고 나오면서 아, 그동안 굉장히 어, 감사했다고 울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주 뜻밖이었는데 그, 그래서 어, 얘가 열네 살밖에 안 됐는데 아, 이게 정말 깊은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, 아이한테 이제 제가 후원을 한다고 그래서 아이들이 저희들한테 감사한 것이 아니고 정말 저, 제가 또 아이, 아이한테 감사하는 그런 아주 감격스러운 그런 아주 장면이 또 이렇게 연출이 됐고요. 제가 우리 후원자님께 꼭 말씀드릴 거는 저 주제 넘지만은 정말 너무 칭찬들을 해드리고 싶어요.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이게 돈 삼만 원이라고 하지만은 이게 매달 똑같이 정말 오랜 시간을 해주셔야 되잖아요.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 정말 여러분들의 그 정성 하나하나가 모아가지고 정말 나비 효과를 낸다고 생각을 해요. 언어도 다르잖아요. 또 아, 정말 거리도 멀어요. 사실 우리 애들하고는. 근데 이제 우리의 그 정성이 정말 그 날개를 타고 날아가가지고 그 정말 그 아이들한테는 정말 감사함이 되고요. 또 그 감사함이 저희한테 되돌아오면은 또 우리는 감동이 돼요. 근데 또 그 감동이 또 이제 서로에게 감사가 되고 이런 아주 정말 뜻깊은 정말 나비 효과라는 생각이 들고요. 여러분 모두 한 분 한 분 다 칭찬해 드리고 싶고요. 여러분들 때문에 사실은 아, 정말 말은 많지만은 행동으로 실천하시지 못하시는 분들이 <laughs> 너무 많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은 정말 실천하고 계신 분들이거든요. 네, 그런 의미에서 제가 주제 넘지만 한 분 한 분 다 아, 정말, 어, 칭찬해드리고 싶고 격려해드리고 싶고요. 예, 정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아이들이 케냐 같은 경우에는 우유도 못 먹어요. <laughs> 우유 한 잔을 마시기 위해서 학교를 오거든요. 예, 그래서 정말 아, 정말 그런 걸 볼 적에 여러 가지 갈등은 생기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은 정말 우리가 조금이나마 성의를 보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이걸 실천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한 분 한 분들 정말 사랑하고요. 예, 또 더 격려해드리고 싶고 정말 축복하고 싶, 축복드리고 싶습니다.